이러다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도 좋아, 빠르게 가! 수산물 수입도 오케이! 할 태세입니다.
오염수 시찰단 파견이 고작 2주 앞으로 다가왔지만 객관적이고 투명한 조사 검증은 전혀 보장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시찰단은 일본 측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고 오는 수박 겉핥기 견학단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원전 오염수 방출에 면죄부만 주는 일본의 홍보대사 또는 도쿄 전력의 도우미가 되지 않을까 참으로 걱정됩니다. 안전성이 100% 확실하게 입증될 때까지 오염수 투기를 국가의 명운을 걸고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미디어오늘.
달빛 내륙철도의 속도감 있는 추진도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오늘 출범 1년을 맞습니다. 하지만 축하보다 고언과 비판을 앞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 매우 아쉽습니다. 지난 1년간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야 한다는 국가의 존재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생 고통에 아랑곳 없이 초부자 특권 감세 정책을 강행했고 주변 국가들을 불필요하게 자극해서 경제 위기 그리고 안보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경제는 추락하고 안보는 무너졌고 민생은 도탄에 빠졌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1년 내내 전임 정부 탓, 야당 탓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앞으로 4년 국정 역시나 지난 1년의 실패를 되풀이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를 만들겠다. 이 말씀을 우리 대통령께서 취임사에서 하셨습니다. 그런 초심을 되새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정 파탄을 막기 위해서 정치를, 대화를 복원해야 합니다. 정치는 경쟁이어야 하는데 정쟁을 넘어서서 아예 전쟁이 돼가고 있습니다. 총리와 내각의 대대적 쇄신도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국가와 국민에게 유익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국민과 야당의 고언에 귀를 기울여서 더는 악화되는 길을 가지 않기 바랍니다.
정부가 일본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 도우미를 자처하는 것 같습니다. 오염수 시찰단 파견이 고작 2주 앞으로 다가왔지만 객관적이고 투명한 조사 검증은 전혀 보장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시찰단은 일본 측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고 오는 수박 겉핥기 견학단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원전 오염수 방출에 면죄부만 주는 일본의 홍보대사 또는 도쿄 전력의 도우미가 되지 않을까 참으로 걱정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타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실질적이고 확실한 조사 검증권이 없는 허울뿐인 시찰단 파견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안전성이 100% 확실하게 입증될 때까지 오염수 투기를 국가의 명운을 걸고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대통령의 셔틀 외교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마저 일본에게 바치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정부의 재검토와 재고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지난 7일 한일 정상회담 성과와 관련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 한일 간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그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 때문에 크게 걱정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게 자랑인 걸 보니 대한민국의 영업사원은 아닌가 봅니다. 역사를 팔아가면서까지 퍼줬지만 우리가 얻은 실익은 하나도 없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말을 하는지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횡설수설 하시는 겁니까? 일본 언론이 보도한 것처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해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국 국민의 이해를 구해 나가려는 일환에서 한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도 좋아! 빠르게 가! 수산물 수입도 오케이! 할 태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신승리 그만하시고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보십시오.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미래를 위한 결단이라면서 독도까지 일본에 내주어주는 상상 못했던 일이 벌어질까 정말 두렵습니다.